안녕하세요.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입니다. 금일은 일 톤 탑차로 생수 배송을 하는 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생수 배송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자면, 우선 생수 배송은 돈이 되고 그리고 일이 단순하다는 장점과 일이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 분이 일 톤 카고 차량으로 이천오백만 원 이상의 권리금을 주고 어디 회사에서 분양을 받고 들어가서 피해 사례로 너무 많은 돈을 주고 들어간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상담을 진행해드렸던 적이 기억이 나는데요. 분양하시는 분들도 잘하셨다는 말씀이 아니라 이만한 권리금을 붙이고도 손님한테 팔 수 있을 정도로 돈이 되는 매력이 있는 일자리로 한편으로는 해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쿠팡에서 생수 배송을 예전부터 진행을 했는데 이게 문제가 좀 있었어요. 가장 큰 단점으로 단가를 좀 높게 쳐주다 보니까 하청에 하청에 하청을 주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배송하시는 분들이 수입을 많이 가져갈 수 없었던 구조였어요. 예전에는 한 팩당 단가가 구백오십 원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배송하시는 분이 가져가시는 돈은 구백오십에서 구십오 원을 뺀 팔백육십 원 정도 되시겠네요. 그렇게 해서 기사분들이 노력하는 거에 비해 이제 불만들도 많으셨고, 일 차 하청인 분들과 이 차 하청인 분들의 이제 벌어들인 수익이 또 달라지고, 그러면서 이제 쿠팡에서 이제는 하청 없이 일 차 벤더를 모집을 하여, 일 차 벤더라는 거는 일 차 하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차 하청들만을 모집하여 기사한테 내리는 금액을 천오십 원에 부가세 별도로 고정 단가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시작하는 센터는 남양주 센터부터 사월 일일 시작이 됩니다. 코스는 남양주 주변부터 강북권역 등으로 스물다섯 대의 차량을 우선적으로 증차를 하는데요. 현재, 어, 한 운수회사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며 일곱 대 가량이 모집된 것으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차량은 일 톤부터 일 점 사 톤 차량까지 가능하며 wing body, 내장탑, 냉동탑 등 모두 가능합니다. 근무 시간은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여섯 시까지 배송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하루에 평균 이백 팩에서 삼백 팩 정도 기존에 예전에 하셨던 기사분들이 배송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본인이 배송을 조금만 하고 싶으면 출근 시간은 좀 늦게 출근하셔도 되는 식으로 이제 조절이 가능합니다. 월 근무 일수는 이십육 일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며 휴무는 주 일 회 휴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입료와 물때는 전혀 띄지 않고요. 분류하는 것은 없고 제품은 단순합니다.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과 일 리터짜리 물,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이렇게 종류가 두 가지밖에 없다 보니까 품목이 단순하기 때문에 뭐 택배처럼 지역별로 나눠서 상차를 하는 게 아니라 오백 리터짜리 몇 개, 일 리터짜리 몇 개 이렇게 단순하게 상차를 할 수 있어 가지고 개수만 세어서 배송을 진행하면 되기 때문에 상차와 배송이 단조롭습니다. 처음부터 삼백 개씩 치는 것은 어렵기에 처음에는 백 개와 백오십 개, 이백 개, 이백오십 개, 뭐 삼백 개 이렇게 차차차차 늘려나가실 수 있고 수량을 내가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오늘은 한 백오십 개만 하겠다. 음, 아니다. 오늘은 내가 약속이 있어 좀 일찍 끝내야 되니까 한 백 개만 하겠다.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화물차는 근무 시간을 줄이고 수입을 어떻게 늘리는지에 따라 남들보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벌 수 있는 이런 구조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정된 구역의 지리를 빨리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정된 구역의 지리를 빨리 파악하게 되면 배송 종료 시간이 점점 빨라집니다. 현재의 영업용 시세와 차량의 시세를 종합하여 평균을 내어 창업 비용을 적용해 보자면 투자 비용은 천오백에서 뭐 이천만 원 정도로 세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금액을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백오십 박스를 이십육 일 동안 한 팩당 천오십 원의 단가로 이십육 일 동안 하루에 백오십 팩을 배송을 했다고 한다면 수입은 사백구만 오천 원, 백칠십오 팩을 계산한다면 사백칠십칠만 칠천오백 원, 이백 팩을 배송했다. 오백오십만 원가량, 이백이십오 팩 육백십만 원가량, 이백칠십오 팩 칠백오십만 원가량, 삼백 팩을 했을 때 팔백이십만 원가량. 어, 여기서 근거리기 때문에 기름값과 경비는 오십만 원에서 만약에 집이 좀 머신 분들은 팔십만 원 정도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서 좋은 게 팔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을 부가세 내야 되는데 한 달에 오십만 원의 비용을 기름값으로 냈다. 그러면은 경비 사용을 털어서 세금을 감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부가세가 별도라는 거 상당히 메리트 있는 조건인 것 같습니다. 현재 로드 매장을 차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평균적으로 일억을 투자해서 삼백만 원의 수입을 벌기도 힘든 우리나라의 창업 시기에 열두 시간을 근무하여 할부와 경비를 모두 제하고 칠백만 원 이상의 순수입을 벌 수 있는 자리입니다. 부부가 오셔서 하시기도 하시고 친구랑 같이 오셔서 하셔도 무방합니다. 또한 나는 우선 창업 전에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기사로 투입을 하여 기사로 일단 운행을 해보시는 것도 가능하며, 임대 차량의 진행도 가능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젊은 분들이 젊을 때 적은 돈을 투자하여 이런 일머리로 정말 열심히 일한다면 몇 년 안에 집과 차량을 직접 구입하는 경우를 많이 보아왔습니다. 저 역시도 스물네 살의 나이에 들어왔고 젊은 분들이 들어오신다면 남들보다 빠르게, 본인의 친구들보다 더 빠르게 내가 이 사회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직접 차량을 꾸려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이고요. 천오백만 원 정도의 투자로 수익 대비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벌 수 있는 자리입니다. 또한 주간을 이용해서 이 정도 수입을 나오는 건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후 용인과 송파, 안양, 경기 남부권 쪽으로 점점 시행이 될 예정이므로 어, 영상이 올라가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연락을 주시면 지역에 맞게 컨설팅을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